하나, 둘, 셋. 아, 제가 갑작스럽게 계양을로 전략공천 통보를 받았습니다. 사실 좀 낯설고 어려운 지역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삼 일째 밤 열두 시 가까이 또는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새벽 한 시까지 이렇게 쭉 돌아본 바에 의하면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분들이 열렬하게 또 지지하고 환영해 주셔서 그 외로움이랄까, 또 우려 이런 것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계양 발전을 기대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인천이 이 박남춘 시장님부터 각 구청장들, 군수들이 열심히 했는데 아, 제대로 평가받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, 또 이번 지방선거에 대해서 아, 전에는 심판하는 사람을 뽑느라고 일꾼을 뽑지 못한 아쉬움들을 가지고 있었는데, 이 지방선거라고 하는 게 지방 살림을 맡는 일종의 정치보다는 행정에 가까운 영역이기 때문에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열망이 저에 대한 지지 또는 열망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언제나 겸손하게 우리 주권자 국민 여러분들을 존중하고 또 국민의 목소리 소중하게 여기고 국민과 함께 한 약속을 비록 야당이 됐지만 국회를 통해서 입법권 행사와 또 국정 감시를 통해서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있습니다. 우리 계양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인천 시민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바대로 인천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고 또 계양 테크노밸리를 제이 판교로 만들고 대한민국의 정치권을 바꾸고 민주당을 혁신해서 진정한 정치교체를 해내면 우리 국민들의 삶도 훨씬 나아질 수 있겠다. 또 그 과정에서 이번 재보궐에서 제가 선택받을 수 있다면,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그 길로도 충분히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제가 그 생각을 해봤는데, 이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아, 또 농부가 도구를 탓해서 해야 되겠습니까? 에, 뭐 호미를 쓰다가 또 쟁기를 쓰다가 또 괭이도 쓸 수 있는 것이고, 뭘 쓰든 간에 우리 주인이 맡긴 농사 잘 지으면 되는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난 대선에서 일꾼보다는 심판자를 선택했고, 또 일꾼을 선택하고자 했던 많은 분들이 아직도 티비를 제대로 켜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. 어, 근데 정치는 결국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것인데, 이번 지방선거에서조차 어, 심판자들을 뽑는다면 과연 이 지방자치가 과연 국민을 위한 자치가 될 수 있겠느냐는 것은 매우 어, 의문이 듭니다. 어, 이미 심판자를 한번 뽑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균형을 맞춰서 진짜 국민을 위해서, 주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일꾼을 뽑아야 되고, 또 일꾼과 심판자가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더 낫게 만드는 잘하기 경쟁을 하게 해야 합니다. 견제와 균형을 통한 협력과 협치, 그리고 통합의 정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지방선거를 일할 사람, 또 일할 능력이 있는 사람, 능력이 실적으로 증명된 후보들과 정치 집단을 선택해 주십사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고, 저의 출마는 인천시 선거 포함해서 전국에서 과반수 승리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결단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사실 최근에 민주당이 매우 어렵습니다. 그리고 우리 후보들 매우 역량이 있고 또 검증된 후보들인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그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지난 대선에서 우리가 패배했기 때문이고, 그 패배의 책임은 제가 가장 크게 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난관을 헤쳐나가는 것조차도 저 이재명의 책임이다. 이재명이 무한 책임져야 될 부분이다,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보면 정치적 위험도 있고 손실도 발생한다고 하는 거 분명하고, 또 우리 참모 가까운 분들 다 말렸지만 이재명의 정치는 책임 정치다.
제가 활로를 열어야 된다. 그 활로를 여는 과정에서 제 개인이 상처 입고 잃는 것이 있더라도 다 감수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이번 출마 이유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 깊이 보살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국에서 우리가 광역 기준에 과반 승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인천이 바로 관건입니다. 인천 승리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던져야 하고, 그걸 통해서 국민들의 선택을 다시 받아야 되겠다는 각오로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고 있고, 또 제가 직접 선수로 참여해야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번에 우리 저희를 지지하셨던 분들이 단결하고 적극적으로 지방선거 투표에 참여하실 것으로 그렇게 기대했습니다. 인천은 이재명의 책임을 다할 곳, 이재명이 무한 책임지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력을 다하겠고, 뭐 재보궐 지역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은 물론이고 인천의 시장선거, 구청장 선거, 지방의원 선거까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박남춘 후보님, 그리고 윤한 후보님, 구청장 후보시고 시장님 후보신데 저희가 손 꽉 잡고 우리 시민 여러분, 국민 여러분께 낮은 자세로 저희를 설명드리고 또 망설임 없이 저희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마지막 한순간까지 정말 총력을 다하겠다, 이 말씀을 드립니다.
이재명! 이재명! 이재명!